새로 나온 숙취 음료.
안녕하십니까. 행오버 효능 실험을 위해 솔직한 후기를 남기기 위해 이렇게 청년 스물다섯 청년 팔 인이 모였습니다.
약간 체리향 나면서 많이 먹고 싶은 그런 느낌이고 맛도 같이 한번
이제 한번 마셔보도록 하겠습니다.
맛있다.
오.
어, 진짜 맛있어.
에너지 드링크 맛 나기도 한다.
자, 이제 술이 들어가는 맛이야 이거.
행오버 리얼 체험 후기가
후기입니다.
제가 원래 술을 굉장히 잘 못 먹는 사람인데 이거를 먹고 술을 먹었는데 다음날 깨끗하게 일어났다, 그런 느낌이 많이 드는 것 같습니다.
아침에도 속도 괜찮고 머리도 안 아팠습니다.
제가 원래대로면 지금 이 자리에 없어야 돼요, 숙취 때문에. 근데 행오버 어제 마시고 좀 지금 이렇게 보시는 것 같이 이렇게 인터뷰하는 거 보면 진짜 괜찮은 것 같고, 저는 애용 진짜 정말 많이 할 생각이고 음, 좋은 것 같습니다.
이 행오버를 먹고 나서는 아침에 일어나서 머리 아픈 것도 없고 다른 거에 비해서 용량이 적당한 것 같고 좋은 것 같습니다.
다음날 아침 일어나서도 원래 같으면 오바이트 하고 난리가 나야 되는데 그런 게 전혀 없이 이렇게 멀쩡하게 일상생활 할 수 있도록 그렇게 만들어준 것 같습니다.
평소 같았으면은 아침에 일어나서 욕부터 나오고 아 내가 다시 술 먹으면 개다 이랬을 텐데 행오버 마시니까 다시 술 먹어도 될 것 같습니다.
어제 친구들 보니까 술을 정말 많이 먹더라고요. 저도 좀 먹고 이 양 보면 아시겠지만 일 인당 먹는 양이 되게 많았는데 확실히 효능이 있는 것 같습니다.
예, 머리가 아프거나 토할 것 같은 느낌이 전혀 없고 아주 다른 타사의 숙취 음료에 비해 매우 좋은, 좋은 효능을 느낀 것 같습니다.
효과 빠른 숙취 음료 요 행오버조. 가족 같은 소중한 마음 행오버조.